육십이 세 아내가 남편에게 오 분간 목이 졸려 죽어가면서 마지막으로 한 말이 더욱 충격적입니다. 그리고 이 남편이 아내를 죽이고 난 뒤에 한 행동을 보면 여러분은 소름이 돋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터릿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챕터 일 가면 뒤에 숨은 살인마. 이천팔 년 이월 경기도 수원시의 한 아파트 단지. 겉보기엔 평범한 노부부가 살고 있었지만 이 집 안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공포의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박민정 씨 육십이 세와 그녀의 남편 최태봉 씨 육십오 세의 이야기입니다. 박민정 씨는 동네에서 누구보다 부지런하고 착한 아주머니로 통했습니다. 매일 새벽 오시면 일어나 남편의 아침을 차려주고 전통시장에서 김치와 밑반찬을 팔며 성실하게 살아왔죠. 그녀의 김치는 동네에서 소문날 정도였고 특히 깍두기와 열무김치는 단골들이 줄을 서서 사갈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착하고 성실한 여인이 집에서는 매일 죽음의 공포에 떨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부터 그녀의 온몸은 긴장으로 경직됐고 남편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온 신경을 곤두세워야 했습니다. 삼 년 전 정년 퇴직한 남편 최태봉 씨는 삼십오 년간 다닌 회사에서 과장으로 퇴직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는 점점 괴물로 변해갔습니다. 아내가 조금이라도 늦게 들어오거나 전화 통화 시간이 길어지면 눈에 핏발을 세우며 소리를 질렀죠. 챕터 이 질투라는 이름의 독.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박민정 씨가 시장에서 만난 한 남자 때문이었죠. 그 남자는 이웃 상인인 김상호 씨 오십팔 세. 아내를 잃고 홀로 생선가게를 운영하는 그는 박민정 씨와 같은 상인회 소속이었습니다.
김상호 씨는 박민정 씨에게 숨통을 틔워주는 존재였습니다. 집에서 숨죽이고 살아야 하는 그녀에게 자연스럽게 웃고 대화할 수 있는 상대가 생긴 거죠. 두 사람이 나누는 대화는 순수한 동료 관계였지만 최태봉 씨의 눈에는 전혀 다르게 보였습니다. 어느 날 박민정 씨가 평소보다 삼십 분 늦게 들어왔습니다. 상인의 모임이 있었다고 설명했지만 최태봉 씨는 믿지 않았죠. 그의 머릿속에서는 이미 온갖 더러운 상상들이 폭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날부터 최태봉 씨는 아내를 스토킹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사립탐정처럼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했죠. 이 주 후 그는 아내가 김상호 씨와 시장 근처 찻집에서 차를 마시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박민정 씨는 집에서는 절대 볼 수 없었던 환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최태봉 씨의 머릿속에는 온갖 음란한 상상들이 솟구쳤고 질투와 분노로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챕터 삼 지옥 같은 나날들. 그날 밤 집에 돌아온 박민정 씨를 기다리고 있던 건 완전히 미쳐버린 남편이었습니다. 최태봉 씨는 야수처럼 으르렁거리며 아내를 다그쳤습니다. 오늘 그 개자식과 뭘 했어? 왜 집에서는 그런 표정 안 짓는데? 박민정 씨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그저 동료와 차 한 잔 마셨을 뿐이라고 해명했지만 최태봉 씨의 의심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아내가 해명을 할수록 더 확신했죠. 이년이 나를 바보로 아는구나. 그는 아내의 휴대폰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상호 씨와 주고받은 문자들을 하나하나 분석하며 그 안에서 숨겨진 의미를 찾으려 했죠. 상인의 업무 이야기도 그의 눈에는 은밀한 암호로 보였습니다. 한 달이 지나면서 집안은 완전한 감옥이 됐습니다. 최태봉 씨는 아내가 화장실 가는 것까지 감시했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행동을 하면 또 그 남자 생각하고 있지? 라며 윽박질렀습니다. 박민정 씨는 절친한 친구 정수님 씨에게 절망적인 하소연을 했습니다.
순임아, 나 정말 죽을 것 같아. 그 사람이 완전히 미쳤어. 내가 숨만 쉬어도 의심해. 이러다 진짜 큰일 날 것 같아. 하지만 정순임 씨는 아이고, 남자들이 원래 질투가 심해. 시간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챕터 사 운명의 그날, 살인자의 덕. 이천팔 년 이월 십구일 화요일, 운명의 그날이 왔습니다. 평소와 같이 시장 일을 마친 박민정 씨가 오후 이 시경 집으로 돌아왔는데 현관문을 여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거실에 팔짱을 낀 채 서 있는 남편의 표정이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무서웠거든요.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 같은 눈빛이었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 최태봉 씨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갑습니다. 박민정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시장에 갔다 왔다고 대답했죠. 그 순간 최태봉 씨는 주머니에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것은 박민정 씨와 김상호 씨가 시장 골목에서 나란히 걷는 모습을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최태봉 씨가 몰래 찍은 거였죠. 사진 속 두 사람은 그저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을 뿐이었지만 각도상 친밀해 보일 수도 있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것도 그냥 동료야? 최태봉 씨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박민정 씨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정말 우연히 같은 방향으로 가게 정리하러 가던 길에 만나서 함께 걸었을 뿐이었거든요. 여보, 정말 오해예요. 그냥 우연히 같은 방향으로 가서. 하지만 최태봉 씨는 듣지 않았습니다. 세 개월 동안 쌓인 의심과 분노가 한꺼번에 폭발했죠. 챕터 오 분간의 지옥 그리고 죽음. 거짓말하지 마. 나는 다 알고 있어. 너희가 어떤 사이인지. 최태봉 씨는 완전히 이성을 잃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박민정 씨는 너무 무서워서 뒷걸음질 쳤죠. 최태봉 씨는 아내의 어깨를 거칠게 붙잡고 흔들었습니다. 삼십오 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 와서 나를 배신해? 그 개자식이 나보다 뭐가 좋다는 거야? 침대에서도 그놈 생각했지? 박민정 씨는 울먹이며 부인했습니다.
여보, 정말 오해예요. 나는 그런 적 없어요. 정말로요. 하지만 최태봉 씨에게는 아내의 해명이 더 큰 도발로 들렸습니다. 아직도 거짓말을 해? 이 더러운 년이. 박민정 씨는 너무 무서워서 방으로 도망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최태봉 씨가 그녀의 손목을 강하게 붙잡았죠. 그때 박민정 씨는 평생 처음으로 남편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놓아요. 정말 지쳤어요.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이 말이 최태봉 씨를 완전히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지쳤다고? 나랑 사는 게 지겹다는 거야? 그럼 죽어. 순간 최태봉 씨의 두 손이 아내의 목을 움켜잡았습니다. 그의 손아귀가 점점 세져왔고 박민정 씨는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박민정 씨는 필사적으로 남편의 손을 빼내려 했습니다. 손톱으로 남편의 손등을 할퀴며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남자의 힘을 당해낼 수가 없었죠. 그녀의 입에서는 살려줘, 제발 라는 간신한 신음만 새어나왔습니다. 오 분이 지났을까요? 박민정 씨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최태봉 씨는 그제야 정신이 들었죠. 아내가 축 늘어져 있는 모습을 보고서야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챕터 육 완전 범죄를 꿈꾼 살인마. 최태봉 씨는 패닉에 빠졌지만 곧 차가운 이성을 되찾았습니다. 아내를 죽인 건 이미 엎질러진 물, 이제 중요한 건 들키지 않는 것이었죠. 그는 삼십 분 동안 현장을 정리했습니다. 아내를 안방 침대로 조심스럽게 옮기고 평소 낮잠 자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불을 덮어줬습니다. 그리고 집 안 곳곳을 돌아다니며 흔적을 지웠죠. 가장 중요한 건 알리바이 만들기였습니다. 그는 평소 자주 가던 동네 목욕탕으로 향했습니다. 목욕탕 사장과 평소처럼 농담을 주고받고 단골 할아버지들과 화투도 쳤죠. 아이고, 최 과장님. 오늘은 일찍 오셨네요. 최태봉 씨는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집사람이 낮잠 자고 있어서 조용히 나왔어요. 이렇게 이 시간을 보낸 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시간은 오후 오 시 삼십 분경이었죠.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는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다녀왔어. 평소보다 큰 목소리로 인사하고 거실에서 잠시 티비를 봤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 후 부엌에서 여보, 저녁 언제 먹어? 라고 소리쳤죠. 당연히 대답이 없자 그는 이상하네 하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보, 왜 이래? 여보. 아내를 흔들면서 백십구에 신고했습니다. 챕터 칠 들통난 거짓말, 완전 범죄의 실패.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때 박민정 씨는 이미 시체 강직이 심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최소 사 오 시간은 지난 것으로 보였죠. 하지만 최태봉 씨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잠들어 있는 줄 알았다고 거짓말했습니다. 구급대원은 바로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시체 강직이 이 정도로 진행됐다면 몸을 만져봤을 때 바로 알 수 있거든요. 더구나 목 부분에 선명한 압박 흔적이 보였습니다. 경찰이 출동해서 현장을 조사한 결과 여러 가지 의심스러운 점들이 발견됐습니다. 집안에 외부 침입 흔적이 전혀 없었고 박민정 씨의 목에 있는 압박 흔적은 양손으로 목을 졸랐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모양이었죠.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최태봉 씨의 손톱 밑에서 발견된 아내의 피부 조각이었습니다. 그리고 박민정 씨의 목과 어깨 부위에는 손톱으로 할퀸 자국들이 여러 개 있었죠. 이는 목이 졸리는 상황에서 필사적으로 저항했다는 명백한 증거였습니다. 경찰은 즉시 최태봉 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부인했죠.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내가 왜 평생 함께한 아내를 죽여요. 챕터 팔 휴대폰 속 공포의 기록들. 경찰이 박민정 씨의 휴대폰을 조사하면서 더욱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그녀가 친구 정수님 씨에게 보낸 문자들이 얼마나 절박했는지 알 수 있었거든요. 사건 전날 밤 십일 시에 보낸 문자. 수님아, 나 정말 무서워. 그 사람 완전히 이상해졌어. 오늘 하루 종일 나를 빤히 쳐다보는데 눈빛이 살인자 같아. 정말 죽을 것 같아.
일주일 전 문자나 이제 집에 들어가기가 무서워. 그 사람이 내 뒤를 계속 따라다니는 것 같아. 화장실까지 감시하고 있어. 미칠 것 같아. 이 주 전 문자 순임아, 그 사람이 내 휴대폰을 뒤지고 있어. 몰래 사진도 찍는 것 같고. 진짜 소름 끼쳐. 이런 문자들을 보면 박민정 씨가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에 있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순임 씨는 이런 심각한 신호들을 무시했던 거죠. 경찰은 김상호 씨도 조사했지만 그는 정말로 박민정 씨와 순수한 동료 관계였습니다. 박민정 씨는 정말 착한 분이었어요. 가끔 힘든 이야기 정도 나눴을 뿐이에요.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어요 라고 눈물을 흘리며 증언했습니다. 챕터 구 살인마의 최후 변명. 이틀간의 치열한 조사 끝에 최태봉 씨는 마침내 자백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변명은 더욱 역겨웠죠. 세 개월 동안 아내의 바람을 확신했어요. 그 여자가 나를 바보로 만들고 있었어요. 집에서는 차갑게 굴면서 밖에서는 다른 남자와 웃고 떠드는 걸 보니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는 계속 자신을 피해자인 양 포장했습니다. 삼십오 년을 함께 살면서 내가 얼마나 헌신했는데 늙어서 바람을 피우다니. 그것도 나보다 못한 생선장수 따위와. 하지만 가장 소름 끼치는 건 다음 말이었습니다. 사실 죽일 생각은 없었어요. 그냥 혼내주려고 했는데 손에 힘이 너무 들어갔나 봐요. 뭐, 어차피 그런 더러운 여자 살려둬서 뭐래요? 경찰관들도 그의 뻔뻔함에 경악했습니다. 오 분 동안 목을 조른 건 명백한 살인 의도였는데 끝까지 우발적 범행이라고 우기는 거였죠. 챕터 십 장례식장을 뒤흔든 충격. 박민정 씨의 장례식은 이월 이십일일부터 사흘간 치러졌습니다. 온 동네 사람들과 시장 상인들이 모여들었죠. 모두가 갑작스러운 죽음에 충격받았지만 아직 남편이 살인자라는 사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최태봉 씨는 완벽한 연기를 펼쳤습니다. 상주 자리에 앉아 눈물을 뚝뚝 흘리며 조문객들을 맞았죠. 우리 여보가 갑자기 쓰러져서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많은 사람들이 그의 연기에 속아 같이 울어줬습니다. 하지만 장례식 이틀째 되는 날 오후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갑자기 경찰들이 장례식장으로 들이닥친 거죠. 최태봉 씨, 부인 살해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경찰이 수갑을 꺼내는 순간 장례식장은 완전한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뭐라고요? 말도 안 돼. 친척들이 소리쳤고 조문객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박민정 씨의 친정 식구들은 설마 그럴 리가. 평생 그렇게 금슬 좋게 살았는데 라며 믿을 수 없어 했죠. 가장 충격받은 건 박민정 씨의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가요? 우리 어머니를요? 거짓말이에요. 하지만 수갑이 채워지는 최태봉 씨의 모습을 보며 모든 게 현실임을 깨달았습니다. 챕터 십일 악마의 진짜 얼굴. 재판 과정에서 최태봉 씨의 진짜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퇴직 후 심각한 우울증과 함께 편집증적 성향을 보이고 있었던 거죠. 삼십오 년간 회사에서 느꼈던 권위를 잃자 집에서라도 절대적 지배권을 유지하려 했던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박민정 씨가 남긴 일기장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변화를 세세하게 기록해뒀거든요. 이천칠 년 십이월 그이가 또 화를 냈다. 내가 웃으면서 전화 받는다고 때렸다. 뺨이 아직도 얼얼하다. 어떻게 이런 사람과 삼십오 년을 살았나 싶다. 이천팔 년 일월 오늘은 화장실까지 따라왔다. 미친 사람 같다. 친구들한테 말하고 싶지만 창피해서 못하겠다. 이천팔 년 이월 그이가 내 뒤를 몰래 따라다니고 있다. 시장에서 일할 때도 어딘가에서 지켜보는 느낌이 든다. 정말 무섭다. 이런 기록들을 보면 박민정 씨가 얼마나 오랫동안 지옥 같은 나날을 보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챕터 십이 법정에서도 뻔뻔한 살인마. 이천팔 년 구월 재판이 열렸습니다. 검찰은 계획적 살인이라며 무기징역을 구형했지만 변호사는 우발적 범행이라고 주장했죠. 최태봉 씨는 법정에서도 끝까지 뻔뻔했습니다. 정말 죽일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냥 정신 차리라고 겁을 주려 했을 뿐인데 아내가 너무 약해서 그만. 하지만 재판부는 오 분 동안 지속적으로 목을 조른 것은 명백한 살인 의도라고 판단했습니다. 피고인은 아내를 하나의 소유물로 여겼고 자신의 의심과 질투를 충족시키기 위해 잔혹하게 살해했다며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판사는 이 사건은 가정폭력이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례라고 말했습니다. 챕터 십삼 우리가 놓친 경고들. 박민정 씨의 죽음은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는 부부관계 뒤에 숨어있던 끔찍한 진실, 그리고 우리가 놓친 수많은 경고 신호들을 돌아보게 만들었거든요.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통해 중년 남성의 역할 상실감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경고했습니다. 퇴직, 경제적 불안, 사회적 고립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극단적 폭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거죠. 가장 안타까운 건 박민정 씨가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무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숨이 막힌다, 무섭다, 죽을 것 같다는 그녀의 절박한 호소는 그저 부부싸움 정도로 여겨졌을 뿐이었죠. 김상호 씨는 사건 후 극심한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내가 아주머니와 거리를 뒀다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났을까요? 라며 자책했지만 이는 순전히 최태봉 씨의 병적인 질투와 망상 때문이었습니다. 친구 정수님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민정이 마지막 문자를 받았을 때 경찰에 신고했어야 했는데 라며 후회의 눈물을 흘렸죠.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제이의 박민정 씨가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일 죽음의 공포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사람들 말이죠. 이 사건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가정이라는 공간이 정말 안전한 피난처일까요? 가장 가까운 사람이 때로는 가장 위험한 존재가 될 수도 있다는 끔찍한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작은 신호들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힘들다, 무섭다, 숨이 막힌다는 말들을 단순한 푸념으로 넘기지 말고 진지하게 들어줘야 하죠. 박민정 씨의 죽음이 헛되지 않으려면 우리는 이런 경고 신호들에 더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저하지 말고 손을 내밀어야 하죠. 여러분 주변에도 박민정 씨 같은 상황에 놓인 사람이 있다면 꼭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도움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충격적이었지만 이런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미스터릿이었습니다.